씨발 모르겠다 진짜. 아유 씨발 모르겠다. 아 씨발 틀렸네 내 선택. 와 족됐다. 아 씨발. 예, 용센세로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서윤이한테 가볼게요. 에라 이 쌍년 이거 씨발 지금 게임 켜놓고 배때지 보여주고 있네. 야야! 이 새끼는 프린세스 메이커를 해버리네. 아, 지 캐릭보다 지를 더 많이 보지.
오케이.
아기 이 새끼 나만
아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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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 아기. 아기.
아기.
무조건 쫓아가 무조건.
아니 도망가 다니지 말고 때리라고 씨발 때리라고.
무조건. 오케이 매너. 아기 마마리.
있어. 야, 이 장난이야.
마마리.
야이 개씨발
아기.
아기 아기 아기.
아무나
아기 베르 바로 자연인.
타이밍 타이밍.
어! 우리 말 안 들어.
2 1. 까 밀었어. 와. 자, 갑니다. 누르겠습니다, 용누 씨. 나오면은 용총무가 쏜다. 3 고대업 2 1. 아, 씨발.
진짜 형님.
지는 사람의 무기 실력이 어때?
아, 지는 사람이요?
예.
아니 형님 더 질르시면 괜찮으시겠어요?
걸려들었어. 다이! <laughs>
형님 축하드립니다.
우리가 어렵게 동맹을 맺었잖아.
그거 맞죠 형님?
맞잖아, 이거는 여러분 내가 지르지 말라면 안 질러도 되는 거야. 지르지 말라고. 아, 진짜 아니 지르려고 하는 자세만 본 거예요, 여러분.